안녕하세요. 나긋입니다. 제가 오늘 너무 황당한 일이 있었는데요. 무슨 일인지 궁금하시죠? 제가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학교 화장실에서 응가를 뿌직뿌직 아주 뿌직 싸고 있었는데요. 한참 잘 싸던 중 남자애들 목소리가 들리는 겁니다. 그래서 순간 당황해서 똥을 먹었습니다. 네, 그렇고 말고요. 장난이고요. 너무 당황해 안절부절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남자애 한 명이 워메스밤. 이게 무슨 냄새여? 이게 무슨 냄새여? 라고 소리쳤습니다. 저는 너무 화가 나서 여기 여자 화장실이야. 미르스 뛴 것들아 라고 소리쳤습니다. 그러자 갑자기 남자애들이 다 같이 웃으면서 여기 남자 화장실인데? 라고 했습니다. 저는 순간 멘붕이와 아랫도리를 보았더니 저의 왕꼬치가 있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밌으셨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플레미콘 스프레이 발소나무 전기 차표 범인 정의.